얘는 힘이 안 오르네. 어? 얘도 힘이 안 오르네. 아, 그렇구나. 딴 애들은 힘이 안 오르는구나. 잡았어요. 마그마의 피가 힘차게 흐르고 있어. 뭔 소리야. 됐나? 잘 들으쇼. 그러니까 말이지. 어, 마그나의 심장이 해방되어 자유롭게 뛰고 있습니다. 이제 우리가 사업을 살렸어요. 어, 저장고가 열려있어? 공주라고 부르지 말고 오로라라 불러. 오케이. 너, 너의 봉사는 끝이었구나. 아, 아, 감명했구나. <laughs> 어, 어, 얘 약간 생긴 게 밉상이야. 자. 아, 그러니까 아까 거기가 약간 분기였나 봐요. 거기서 이제 거기 보물 같은 거 챙기고 했으면은 뭔가 다른 루트로 탈 수 있었나 봐. 마가레, 내가 보물 챙기려고 그랬는데 누군가가 나를 조종하더니 못 챙기겠어. 그러니까 대신에 말로 꼬실 테니까 내 거 대주겠니? 나는 벤처 사업가도 노점상인도 아니에요. 그리고 당신은 날 전혀 몰라. 자였다. 커플 따윈 한데. 어, 어. <laughs> 어, 잠깐만. 이거 뭐야, 뭐야. 어떻게? 응? 음악으로 위로해줄게. 좋아하나? 이게 말이 돼? 방금 전에 실현당했는데? 힐링이 되나 보네. 자, 잘 가요, 나의 친구. 저희는 이제 집으로 가겠어요. 어, 은혜 갚는데요. 얘는 어떻게 된 거야? 얘, 얘, 얘 두고 가, 두고 가는 건가?
자, 저기, 저기 너, 너 어떡하니? 너, 너 그냥 가는 거니? 너 일로 와라. 파티원 <laughs> 궁수 괜찮던데. 야, 너 갈 거면은 내가 껴줬던 보석이라도 내놔. <laughs> 가자, 생쥐야. 아, 이거 뭐야, 어떻게 해. 이래. 생쥐 있나 보자. 아, 있구나. 아, 있어, 있어, 있어. 아, 다행이다. <laughs> 어. 아니, 계속 여기 서 있어서. 됐나? 아까 걔랑 얘기해보자. 얘 아까 뭐, 뭔 소리를 했었는데. 내가 뭘 또 해야 되나 봐. 저걸로는 안 되네. 저장은 어디서 되는 거야? 다른 지역으로 이동해야지 저장이 될 텐데. 저 좀, 저 다른 데로 보내주세요. 어, 심장 산다고 좋아하고 있는데요. 그러니까 심장에 거미가 사니까 아프지. 올려준대요. 근데 얘는 이미 날 수 있는데 날아서 올라가지. 뭐야? 오! 오! 오, 저렇게 올려주는구나. 야. <coughs> 올려줘서 고마워요, 마그나. 행운을 빌게요, 교육도. 잠깐만. 오로라? 너 파티원, 파티원 된다고 하더니 두고 가게? <laughs> 어. 기사단에 온 거 황량해요. 넌 그래봤자 내 쫄병이지만. 어, 어, 난 태생이 공주라고. 네가 아무리 자기를 올려봤자 넌 내 밑이야. 어, 됐죠? 올라왔죠? 위쪽은 단의 사원. 아, 위로 가야 돼. <laughs> 말이 기사단이지 사실 쫄병 맞잖아. <laughs> 왜? 어, 스킨이나 올릴까? 아, 그냥 저장된 건가? 저장됐겠죠? 어, 기록. 이 기록이 아니네. 메인 메뉴로 나가자. 저장이, 저장이 언제 되는 거야, 이거? 저장된 거겠지? 나가자. 지역 이동하면 저장이 되는 것 같아서 제가 방금 전에 지역 이동하고 끈 거거든요. 한번 확인해, 확인만 해볼게요. 이야기로. 됐다. 어, 됐네요, 됐네. 됐네. 어, 됐습니다. 메인 메뉴로 나가.
여기서부터는 다음에 이어서 합시다. 다음에 이어서 할게요. 수고하셨어요. 시청하느라고. 네.